주 오 일 근무하고 월급의 오십 퍼센트는 저축에 십 퍼센트는 연금이나 주식 등에 투자해서 은퇴 후 부자의 삶을 꿈꾸시나요? 이 방식은 아버지 세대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전통적인 부자 되는 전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젊은 시절에는 부를 축적하기 어렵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엠제이 드마코의 책 부의 추월차선에서는 이 방식을 서행차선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만큼 천천히 부자가 되는 방식이라는 말인데요. 엠제이 드마코는 부자가 되는 것을 가속화하기 위해 추월차선을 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빠르게 부자가 되어 젊은 백만장자가 되면 이룬 부를 통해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삶이 더 풍요로워지겠죠. 오늘은 부의 추월차선을 쓴 엠제이 드마코의 부자가 되는 지혜를 여러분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추월차선에 진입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월급쟁이가 아닌 사업을 통해 세상에 가치 있는 무언가를 제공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사업을 시스템화하여 자동으로 돈이 벌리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사고방식부터 바꿔야 하는데요. 우리는 소비자 입장이 아닌 생산자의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예를 들면 길을 가다 공실의 상가를 보면서 여기는 무엇 때문에 망했을까? 여기에 이런 장사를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또 지하철역에 붙은 광고 문구를 보면서 이 회사는 이 문구를 만든 목적이 뭘까? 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칠까? 이 회사는 수익이 날까? 수익 모델은 뭘까? 이런 식으로 집요할 만큼의 생산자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부자처럼 소비하려면 먼저 부자처럼 생산해야 합니다. 생산자 편에 서려면 사업가이자 혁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형태의 사업이 추월 차선에 진입하기 유리할까요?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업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사업이 자리를 잡은 후에 돈이 열리는 나무처럼 스스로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기에 유리한 사업들이 있는데요. 그런 다섯 가지 사업 씨앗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임대 시스템. 부동산이 가장 대표적인 임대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외에도 차량이나 로열티, 라이센스 등 반복적으로 수입을 거둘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도 임대 시스템의 일종입니다.
두 번째, 컴퓨터 소프트웨어 시스템. 인터넷은 현존하는 사업 아이템 중 최고로 꼽힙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 년 내내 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 사업만 여기에 속하는 건 아닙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일반 소프트웨어 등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아이티 기업인들 상당수가 여기에 속합니다. 세 번째, 컨텐츠 시스템. 컨텐츠 시스템은 정보를 활용하는 시스템입니다. 과거에는 뉴스나 책 등의 오프라인 채널에 한정돼 있었지만 인터넷의 발달로 이제 그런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블로그, 소셜 네트워크, 전자책, 온라인 잡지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네 번째, 유통 시스템. 유통 시스템은 제품을 다수의 소비자에게 전달하기 위해 고안된 모든 구조 및 조직을 의미하는데요. 유통 시스템은 컨텐츠나 컴퓨터 시스템 같은 다른 씨앗들과 결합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닷컴부터 프랜차이즈 회사인 맥도날드까지 모두 여기에 해당합니다. 다섯 번째, 인적 자원 시스템. 아마존닷컴의 경우 컴퓨터 시스템으로 바탕을 이루고 인적 자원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유통 시스템입니다. 이처럼 대다수 사업에는 인적 자원 시스템이 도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서 모든 일을 해낼 수 없기 때문이죠. 인적 자원 시스템은 운영하기에 가장 비용이 많이 들고 복잡합니다. 사람을 다루는 건 그 어떤 일보다 많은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이상 다섯 가지 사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다섯 가지 사업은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기에 유리한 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중에서 돈을 버는 구조도 좋지만 사업은 위험하니 그래도 부지런히 일해서 월급을 모으는 게 낫지 않아? 사업하다가 망하면 어떻게 하려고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하게 되면 불확실한 요소들과 경제적, 운영적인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은 늘 소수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위험을 감수하고 도전한다면 개인적인 성장, 재정적 안정성, 사회적 영향력 등 다양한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민과 관련된 재미있는 우화가 있습니다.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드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용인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이집트에 추마와 아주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파라오는 이 두 사람에게 각자의 피라미드를 혼자서 완성하면 그 즉시 왕자의 지위를 주고 수많은 재물과 함께 평생 호화롭게 살도록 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아주르는 그 즉시 일을 시작해 크고 무거운 돌들을 끌어다가 쌓기 시작합니다. 이 년 정도가 지나자 아주르는 피라미드의 일 층을 다 쌓고 이 층을 쌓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돌이 너무 무거워서 이 층까지 끌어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르는 그 동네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을 찾아가서 근육을 키우고 힘이 세져서 무거운 돌도 더 쉽게 높은 층으로 옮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추마의 피라미드 부지는 여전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주르는 추마의 집으로 찾아가 추마에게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추마는 난 지금 피라미드를 만드는 중이라며 헛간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었습니다. 아주르는 코웃음을 치며 앞으로 삼 년 후면 추마는 내 피라미드를 따라잡을래야 따라잡을 수가 없을 거라고 외쳤습니다. 또 한 해가 지나고 아주르가 힘겹게 돌을 쌓아가고 있던 어느 날 추마는 발명한 기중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추마의 기중기는 무거운 돌을 쉽게 들어올리며 피라미드를 쌓기 시작했고 아주르가 일 년 동안 한 일을 일주일 만에 끝내버립니다. 그 다음 층이 올라갈수록 상대적인 속도는 훨씬 더 빨라졌습니다. 아주르는 그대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팔 년이 지나 추마는 피라미드를 완성했고 왕자의 지위와 평생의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주르는 기존 방식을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작업을 하다가 결국 심장마비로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 이야기에서 추마처럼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아주르처럼 살고 있을까요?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우리가 추마처럼 되고 싶다면 추마의 기중기처럼 나만의 돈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부의 추월 차선으로 가는 핵심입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급해하지 말고 자신만의 기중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 본 경험이 없습니다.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그만큼 낯설고 어려운 영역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그래도 부의 추월 차선에 도전할 용기가 없나요? 무엇이 여러분들의 앞을 막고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도 언젠가라는 생각 때문일 것 같습니다. 언젠가 해봐야지. 여유가 될 때 해야지. 아이들이 다 크면 뭐뭐를 할 거야. 언젠가 빚을 다 갚으면 뭐뭐를 할 거야. 사람들은 완벽한 타이밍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완벽한 시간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언젠가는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이야말로 당신이 가진 전부입니다. 엠제이 드마코가 말했습니다. 아이디어를 실행하는 사람이 모든 것을 소유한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